하지 마, 임마. 어땠어?
아, 이거 씨, 슬라임 블럭. 아. 이렇게? 아. 아니, 뭐 어떻게 하란 건데 이거. 아. 아, 이렇게. 오케이, 감 잡았다.
<laughs> 나 여기서 브라운 목소리 나오냐?
백십팔. 나 시청자 없으면 그건 아니지만 끌 것 같아. 어쨌든 끄긴 끌 거야. 백십구. 아, 사실 점프맵 이거 깨고 끄려 했는데 그러면 나, 내가 쉴 시간이 너무 없어져. 에, 나도 스기에서 좀 유명해지고 싶은데. 오! 와, 살았다. 아. 오케이, 레벨 이십 몇 개밖에 안 남았어. 지금까지 백 개가 넘는 레벨 온 거야.
아, 기다려봐요. 딴 방, 아무 방에나 들어갈게 그냥.
아, 잉크 안 걸려? 아니, 잉크 사전에 없거든. 그거 하고. 어.
아, 딴 애랑 듀얼 떠볼까?
아, 잠깐만. 어. 맞다. 아, 시프트. 에바잖아. 에바잖아.
팔십 방 들어가고 싶은데.
나는 배터리를. 네.
점점 말을 잃어가고 있어. 피곤하, 피곤하진 않은데 정신적으로 힘들어 나 지금. 아, 백이십사. 바로 오죠? 오케이. 와,
<laughs> 나, 나, 나,
백이십육. 뭐, 뭔 소리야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
야, 야, 나 지금 두 명 시청 중인데?
누가? StreetGamer? 아! 어, 됐다. 올라왔다. 아. 그 다음에 튕겨가세요. 응? 엣! 엣!
내가 지금 키고 있는데?
와, 됐다.
응. 네. 제 좀똥 좀비고 실력 한번 보시죠. 안와.
좀비고.
빡쳐.
좀비고. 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 뭐야, 세 칸. 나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아! 맞는데.
너에게 가능이란 없, 없다겠지.
응? 이걸, 아. 진짜 가능이란 게 없었군. 뭐야, 왜 이래? 아.
왜?
어.
어, 렉 엄청 걸려. 진짜 많이 걸려.
됐다. 와.
이건 빨리 방송 그라에 승에 넘겨야겠다.
난 지금 켰는데.
몰라, 내 알 바 아니야. 나 지금 피곤해. 잠
아, 나 지금 렉 엄청 많이 걸려. 아하.
내 학교 가야 돼.
따. 야, 야, 너네.
뭐, 뭐요?
너네, 너네 방학, 아니, 너네 사 교시 언제부터 하냐?
몰라. 이번 주가 마지막 주고.
욤, 욤마.
방학 중에 방학 중에 니네 집 한번 가라. 왜 못 가?
<laughs> 야, 내가 네 시청자 뺏어간다.
뭐?
내가 네 시청자 뺏어가고 있어.
뒤질래? 와, 슬라임 보니까 속이 울렁거려. 아니, 너는 나보다 구독자 수가 적기 때문에.
잘하는 척 오지는데. 아!
뭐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여기요? 아,
땡. 땡, 땡. 살려드릴게. 난 지금 키고 있는데. 뭔 소리지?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또.
야, 나 지금 생방 키고 있다고 뜨냐?
아, 에바다 너. 아?
나 생방 키고 있다고 뜨냐?
몰라?
나 지금 키고 있는데 왜 안 뜨지? 안 진격디? 아씨.
네. 이제 이십칠 분이나 남았다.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아! 켜졌대, 켜졌대. 어, 여러분.
나이스? 아! 아니, 렉 뭔데? 렉 뭔데?
뭐한데? 이거
좀비 가고 있지?
아,
어, <laughs> 네 시청자 내가 가져왔어.
맞아. 이런 더러운 녀석.
야, 하이니님 오셔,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네요.
이래서 얘가 찐따란 겁니다. 니네 반에는 네가 방송하는 거 아니야?
어, 폭주 무서워. 폭주 겁나 무서워.
아니, 아씨. 니네 반에 네 방송하는 거 아는 애 있어?
아! 우리 반에 아니 없어.
없어? 내가 다 말해야겠다.
어.
아!
마키.
What the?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게 있었다. 네. 아, 설치를 못하네.
What the hell? 캠 키시는 분이라니요? 네? 에? 기대하겠다니요?
예. 예, 여러분 기대도 좋습니다.
아니, 지- 아! 복주 이!
여러분, 어,
기대하겠다니.
와, 트승님이 내 방송에 오셨어.
저한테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여러분 기대도 좋습니다. 와, 나보다 훨씬 구독자가 나 많으신 분이 내 방송에 오셨어. 이거는 기적.
얼굴 기, 제발 기대하지 마세요. 제 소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마른쭈꾸미 얼굴 기대도 돼요. 기대, 기대하세요. 눈썹을 준비하시고. <laughs> 그만, 그만큼 애가 못생겼어요.
뭔 소리야? 어? 투승 누구야?
이 방송 왔어?
아니, 네 방송 왔어.
몰라. 내가 아는, 아시, 몰라.
아, 솔직히 기대도 크면 실망도 크는 법.
예전에, 예전에 나 팔로우 하셨던 분 같은데.
아핫? 아니, 기대도 크면 실망도 크는 법. 네.
여러분, 진짜 실망, 실망 안 하실 겁니다. <laughs> 실망 안 해, 실망 안 해, 이거.
아니야, 실망한다, 각. 실망 각.
아니야. 너, 너 지금 나한테 뚝배기 따위 가. 나 점점 피곤해. 아.
우쭈쭈, 우리 브라운 그렇게 피곤했죠요?
뒤질래?
아니, 안 뒤질래. 아! What the fuck?
응.
사는 게 기적이네. 대체 왜 저기 있어?
아, 맞다. 모험이지. 아.
오케이. 겁나 간신히 잡았고요. 여기 있는 분들 종고 안 하는 것 같아서 내 레벨 안 궁금해하는 것 같아. 아니! 아니라고요. 기대한 만큼 실망도 큰 거예요. 아, 아 말하느라고 회복을 못했잖아!
여러분 기대하세요. 잘했어요, 여러분. 계속 그렇게 하세요.
엄마들.
응. 뭐야? 데자, 데자뷰인 것 같다? 이거 왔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그냥 인성 터지게 진격이나 올려야지.
여러분, 쟤는, 쟤는 그 기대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 기대하면 더 뭐야 얘 왜 부서져?
아, 뭐야. 나 남잔데? 뭐, 뭐, 뭔 이, 이쁘긴 뭔 이뻐. 나 남잔데.
얘, 얘 이뻐요, 이뻐요.
<laughs> 아니, 왜, 야, 내가 왜 이뻐?
응, 너 이뻐.
나 남자야.
다 따라. 너 이쁘잖아. 왜 그래? 얘 이쁜 남자예요. 이쁜 남자.
이쁜 남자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여기 또 네. 아, 뭐야. 스폰 포인트 안 찍혔나? 아, 씨. 이거 어떻게 돼가는 거야?
아니야, 남자라고!
이게
I'm a man. 도대체 나한테,
한번 죽어봐야겠다, 시원해. 넌 그럴 만했어, 죽어.
저한테 무슨 일 있었나요? 따샤.
뭐야, 저거 스폰 포인트가 안 찍혀.
You mother. You. <laughs> 겁나 어글 끌어놓고 죽었어.
아, 지금 계속 뺑뺑 돈 거야, 나? 아, 그지 같네.
겁나 어글 끌어놓고 죽었어.
여기, 여기도 아까 갔었잖아. 아.
나 이거 계속 있으면 욕먹겠다. 아니, 나 어려서 아니라고. 나, 나, 나 남잔데, 어? 중일인데, 아직 성장이 덜 되다 변성기가 안 와서 여자 같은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얘 그냥 변태 여자예요.
아니, 지랄 말라고, 새끼야. 내가 어딜 봐서 변태인데!
어? 생긴 게 여자.
야, 뚝배기부터 죽을래? 아니면 발끝부터 죽을래?
네.
아, 진짜 나 목소리 진짜 굵게 깔아?
안 돼. 안 돼, 썩어.
목소리 굵게 깔까?
안 돼, 안 돼.
근데 진짜 굵게 깔, 굵게 깔면 좋겠어요? 어, 씨발, 왜 저래, 저 새끼!
야!
제가 좀 미쳤어, 미쳤어.
나 미쳐가고 있어.
네가 안 미친 적도 있었냐?
아!
아이씨.
아!
아니, 얼굴 싫다고. 야, 마,
예, 님들 빨리 제 구독하세요. 제 오늘 삼십 넘으면 얼공한대요.
나 사실 너무 얼굴 간다고 한 적 없어.
내가 했어.
내가, 내가, 내가 안 했어. 야, 내 얼굴 내가 까는데 왜 내 얼굴을 니, 니가 내 얼굴을 까게 해.
넌 내 멤버다.
야, 내가 어딜 봐서 네 멤버야, 새끼야.
멤버 소개 영상이 아직 멤버가 확실하지가 않아.
어이가 없네.
멤버 소개 영상을 안 만들었는데 어쨌든 넌 확실해.
<laughs> 아, 나 진짜 목소리 굵게, 한 번만, 한 마디만 더, 나 진짜 목소리 굵게 깐다. 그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진짜 굵게 깐다.
나 목소리 좋대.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응.
내가?
내가.
너?
어.
깜짝이야.
네가 좋을 리가 없잖아.
내 말이! 그래도 시청자 하나 저기 했으니까.
님들, 저 이거 못 깰 것 같습니다. 그냥.
깨지 마. 귀엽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백삼십일이거든?
아, 나 진짜.
저렇게 부인은 지금 침대에 누워있고
아, 근데 교정기가 그락 신경 쓰시는 애들은 안 돼. 왜냐면 내 교정기 다음 달에 빼거든요. 야, 이번 달인가? 근데 다음 주? 아니, 그때면 교정기를 빼는데
드디어 방송하는 것 같이 느껴진다.
얼공은 교정기 빼고 나서. 아, 나 진짜 교...
아, 여기 사다리 왜 여기 숨겨놔?
사다리를 왜 거기 숨겨놓긴. 제작자가 바람이라 그렇지. 아, 나 진짜 렉 걸린다. 퓨처파이트 갈래. 앙, 퓨파티? 개, 마, 마, 옮겨 다녀. 막 옮겨 다녀. 진짜 막 옮겨 다닌다. 아! 아니, 뭐, 날라리띠. 어, 폰 겁나 뜨거워.
됐다. 아, 됐. 아, 됐다. 떨어졌으면 진짜 욕할 뻔. 퍽! 아!
You mother.
뭐? 뒤질래?
아, 여기서 들리는 거구나.
뒤질래?
아니? 아니, 지금 방송사고야, 방송사고야.
방송사고가 고의인 것 같아.
고의 아니야.
고의로, 자꾸 고의로 하시면 고의, 고인으로 만들어버릴 거야.
오빠 에어컨 꺼도 되지?
맘대로 해. <laughs> 나 지금 정신이 나갔어, 미안.
급정색.
아니,
스게 녹스를 켜야 되겠다.
녹슬어.
녹스에다가 스게 깔아가지고 키면 되잖아. 병신이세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켜진다니까?
갑자기 하윤이가 댓글 안 달아. 댓글 달아줘서 좋았는데. 응.
내 방송을 넘은 거야.
아니야, 근데 시청자는 줄지 않고 있어.
나 보고 있는 거야. 저분 날 버리셨어. 내, 나의 통신한 시청자셨는데.
어차피 친구잖아.
저분 동갑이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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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라고? 뭐라 그랬어 방금? 연합점령전 안 해. 근데 점령전, 점령전 해도 될라나?
저분 붙어있어. 어, 스스로 아니야.
오, 뭐야. 백삼십삼. 야, 어디까지 왔더라?
퀘스트팩 도르마무 진행하고 있는데
도르마무. 도르마무 졸라 세지 않냐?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앙기모띠. 오늘 월버 깼고. 잠깐만.
아, 더워. 내일 딱 십칠 분 남았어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어딜요? 십칠 분 남았어.
네. 안녕히 가세요. 잠시 동안이지만 되게 즐거웠습니다. 그럼 <laughs> 빠이염. 잠깐만, 우리 진영이 어디지?
우리 친구, 아니, 친구는 있지만 시청자는 없는 마른쭈꾸미에는 구독을 선물해 줍시다.
저에게 구독을?
야, 나 신기록 세웠다.
뭘?
점프면 신기록. 내 신기록이 한 시간 삼십 분이었거든?
저에게? 어?
지금 한 시간 사십이 분 지났어. 이거 시작한 지. 아, 뭐야, 왜 안 되지? 아,
어, 한 명이 시청하고 있어.
아, 잠만. 아니, 오케이, 됐다. 아니, 사다리가 저기 있어. 아. 씨발아.
누군가라도 봐주시니까 되게 좋네. 보시는 분 대 따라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댓글은 악플이었다 한다.
지랄마.
아, 잠만.
아, 전투 단계 시작 멀었네 아직. 막상 표파를 들어왔는데 되게 할 게 없어. 월보인비 할까? 아니면 탐라 랭게임을 돌릴까? 아, 맞다. 나 이거 보급 안 깠다.
아, 되게 조심조심 왔다. 어떻게 가라는 거야? 잠만. 어떻게 가라는 거야?
이게 노래도 필요 없어. 역시 보급.
어, 어. 어, 떨어져, 떨어져, 이거는.
역시 보급. 아, 근데 나 타임라인 쫄리면 안 해.
우와! 어! 아, 슬라임이라서 살았다.
가능할 것 같은데? 잘하면? 그래, 내가 하고 노트북 스트리트 게이머로 가가지고.
내 방송 좀 봐라.
아니, 왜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시프트를 눌러서 가면은 됩니다. 오케이. 백삼십사. 아, 처음에 분명히 바람이 아니었는데. 아. 흑! 아. 뭐야? 뭔데 여기? 어, 됐다. 어. 쓸데없이 단계를 많이 밟아. 아, 슬라임을 벗어났어. 아니, 앞에 더 있네?
한 번 더 돌려주고.
이봐. 아.
그럼 전 이만 컴퓨터로 바꾸고 돌아.